안녕하세요. 감원보살입니다. 오늘은 연생별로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오년 사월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사월 양띠분들께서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본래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향을 가진 양띠이지만 이번 달에는 주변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여러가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화의 강한 에너지가 작용하면서 감정적으로 흔들리거나 예상치 못한 사건들로 인해 계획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양띠의 성향상 이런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올바른 판단과 균형 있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각 연도별 양띠 분들께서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 시기를 경험하게 될 것이므로 자신의 특성과 운세의 흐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년생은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승진이나 역할 변경과 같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주변 동료들과의 관계가 미묘해질 수 있으므로 지나치게 주도적인 태도를 보이기보다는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업무 증가로 인해 스트레스가 가중될 수 있으므로 일정 조율을 철저히 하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는 혼란스러운 순간이 많을 수 있으며 특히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대화를 통해 감정을 풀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으며 신체적인 컨디션이 쉽게 떨어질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건강관리를 신경 써야 합니다. 곁에 물을 많이 두시면 좋을 겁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년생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가만히 있어도 바람이 몰아치고 움직이면 더 거센 바람이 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본래 기미년생은 기토의 안정적인 기운과 미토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조화롭고 균형 있는 삶을 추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사월은 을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이러한 안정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과 가정, 개인적인 목표 사이에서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숙제가 주어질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책임이 더욱 무거워지고 주변에서 기대하는 바가 많아질 것입니다. 사화의 강한 에너지는 새로운 업무를 몰고 올 가능성이 높으며 본인의 역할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미년생이 지닌 온화한 성품이 오히려 이 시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책임을 떠안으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한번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오히려 스스로를 올가맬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일수록 냉정한 판단력이 필요하며 반드시 본인의 한계를 인지하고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으며 때로는 적절한 거리두기와 역할 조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새로운 인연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며 이 인연이 향후 중요한 협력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인연이 반드시 좋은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새로운 관계는 당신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부담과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엮이거나 상대방의 기대를 충족시키려다 보면 오히려 본인의 위치를 위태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냉정함을 유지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선택적으로 맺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나 자녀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미토와 사화의 작용으로 인해 의견 차이가 커지고 서로의 감정이 예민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 간의 대화가 필요하지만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차분한 태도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옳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그것을 강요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배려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대화가 갈등을 줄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신중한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기미년생은 본래 현실적인 판단이 강한 편이지만 이번 사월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토의 속성이 과한 부담을 떠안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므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금전적인 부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금전 거래는 신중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판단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으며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명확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번 달은 정신적인 피로가 누적되면서 육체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미토는 기본적으로 위장과 관련이 깊으므로 스트레스성 소화불량이나 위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과 신경계 관련 질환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평소보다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이번 사월에는 무리한 일정 조정을 피하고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는 갈등과 변화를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모든 변화가 반드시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어떤 변화든 본인의 태도에 따라 위기가 될 수도 새로운 가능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속도를 내기보다는 한 걸음씩 신중하게 나아가야 하는 시기이며 감정적으로 흔들리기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욕심내지 말고 자신의 위치를 지키면서 조금씩 조절해 나간다면 이번 사월은 한층 더 성숙하고 단단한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년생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본인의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빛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기대와 부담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천간의 정화가 을목의 생조를 받으며 자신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사화의 불길이 겹치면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일들이 밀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이나 사회적인 활동에서 본인의 능력이 인정받으며 주목을 받을 수 있지만 그만큼 책임이 따르고 피로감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후배들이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질 것이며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본인의 흐름이 막히고 심적으로 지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원국에서 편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람이라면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남을 돕는 일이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으로는 다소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정작 깊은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이가 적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기미의 기운이 강한 원국을 가진 분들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지나치게 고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배우자나 자녀와의 대화가 갈등을 풀어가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번 사월에는 원진의 기운이 작용할 수 있어 가까운 관계에서 오해가 발생하기 쉬운 시기이므로 언행을 신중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가족 관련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자녀와 관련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며 계획 없이 돈을 쓰면 후반기에 재정적인 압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편재의 기운이 강한 분들은 이 시기에 충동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하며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재의 기운이 강한 분들은 오히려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이 시기를 무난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 저하가 예상되며 관절이나 근육 관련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무토나 기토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라면 근육 경직이나 만성 피로가 심해질 수 있으며 스트레스로 인해 위장 기능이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사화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혈압과 심장 건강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한방치료나 명상, 요가와 같은 방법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정미년생 분들은 자신의 가치와 역할이 더욱 강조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남을 돕는 과정에서 본인도 성장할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잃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짐을 짊어지기보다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감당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지나친 희생보다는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하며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하반기의 흐름이 달라질 것이며 신중한 선택과 지혜로운 처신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년생은 한층 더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발휘해야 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줄 순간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으며 본인의 의견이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조언이 상대에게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므로 강요보다는 부드러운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가 더욱 부각될 가능성이 있으며 세대 차이로 인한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세대와의 가치관 차이를 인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건강 관련 비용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심혈관 건강과 혈압 관리가 필수적이며 갑작스러운 컨디션 저하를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바람직하며 무리한 일정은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띠의 기운이 온전히 깨어나고 대운이 깃들기를 바라는 기도를 올립니다. 푸른 초원을 평화롭게 거니는 양처럼 내 삶이 온화하고 안정되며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따뜻한 기운이 내 안에 스며들어 마음이 평온하고 하는 일마다 조화롭게 풀려 풍요로운 결과를 맺게 하소서. 나를 돕는 손길이 사방에서 모이고 나의 성실함이 복이 되어 돌아와 부귀와 안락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천지의 조화 속에서 내 운세가 순탄하게 흐르고 오행의 균형이 나를 도와 모든 일이 막힘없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부드러움 속에서도 강한 힘이 깃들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게 하소서. 나의 따뜻한 말과 선한 마음이 귀인을 불러 늘 좋은 인연과 함께하며 뜻을 이루게 하소서. 재물이 모이고 가정이 화목하며 건강과 장수의 복이 나와 함께하여 평생을 편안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하늘이 보호하고 땅이 기운을 더하여 나의 삶이 언제나 평탄하고 여유롭게 흘러가게 하소서. 꿈이 현실이 되고 노력의 결실이 풍성하여 늘 만족과 기쁨 속에서 번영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원보살이었습니다.